눈이 향하는 곳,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주의 눈이 향하는 곳. 어, 여러분, 음, 동화 작가 안데르센이 미운 오리 새끼라는 책을 썼습니다. 잘 아실 것입니다. 주인공 오리 새끼가 미움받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이유는 어, 성숙하지 않아서 그렇죠. 어, 누가 이 미운 오리 새끼가 백조가 될 줄 알았습니까? 그런데 성숙하지 않으니까 백조가 되기 전까지 미움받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오늘날 선교지, 세상이라는 선교지에 살고 있는 우리 모습과 별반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합니다. 성도는 성숙하기 전까지는 세상에서 미운 오리 새끼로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문제는 우리는 자꾸 큰 문제만 바꾸려고 합니다. 세상이 부러워할 것만 가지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작은 습관들 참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우리의 큰 문제를 보고 놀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작은 습관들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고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겠다는 빌미를 제공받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대사회를 보세요. 그리스도인들이 미움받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 백조를 보지 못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믿지 않는 사람에게 나는, 어, 나는 믿지 않는 사람에게 어떤 모습인가? 나는 믿는 사람들에게조차 생소한 모습은 아닌가? 좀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이 베드로전서는 시대 상황이 알다시피 로마 박해 상황입니다. 당시 문화는 기독교에게 뭐 적대적이었죠. 여러 신을 섬기는 다신론의 이교적 문화 사회였고요. 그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비그리스도인들과 아름답게 살아가야 하는 선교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오늘 삶의 기준을 팔 절부터 십이 절에 분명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로 정리하면요. 첫 번째는 공동체적으로 한마음이 되어 자비를 베풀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같이 해서 공동체 내에서 자비를 베풀고 바깥 세상 속에서 조화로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약한 자를 동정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거죠. 팔 절을 보십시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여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여러분, 자녀를 키울 때 언제 어렵습니까? 좀 머리 컸다고 생각할 때 아니겠어요? 아직 백조가 아닌데 백조가 된 것처럼 행동할 때, 자꾸 미운 오리 새끼 짓을 할 때, 그때 힘들죠. 오늘날 자녀 키우는 부모들의 마음이 가끔 썩어갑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도의 문제도 비슷합니다. 그리스도인인데 교회 다닌 지 오래됐는데 미운 오리 새끼인 거예요.
사실 이것만큼 충격적인 것이 어디 있습니까? 작은 습관이 무서운 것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계속 하지도 않아야 될 말들 계속하고 약속 안 지키고 어린아이 때처럼, 어린아이처럼 생떼 쓰고 사춘기 아이들처럼 투정하고 유치원 아이들처럼 막 계속 삐치고 중요한 일인데도 자신이 관심 없으면 도울 마음이 없고 기분 나쁜 일이 있으면 뭐 뾰로퉁해가지고 다른 사람 기분 상관없이 자기 기분으로 다른 사람들의 분위기까지 망치고, 만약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미성숙하기 때문에 그렇죠. 미운 오리 새끼. 문제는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바깥에서도 선다고 신앙적으로 교회 안에서 본이 되지 못하면 바깥에 나가서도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사실 이것만큼 성도에게 수모가 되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성도는요, 달라야 합니다. 오늘 마음을 같이하여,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말씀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품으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전혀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를 사랑받을 자격 있는 자로 바꾸셨잖아요. 그것을 위해서 목숨 버리시고 전혀 회개가 없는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품어주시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새롭게 하셨잖아요. 우리가 그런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공동체적으로 그리스도와 마음을 함께하고 성도를 품을 수 있어야죠. 성도들과 마음을 합하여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 세상의 변화를 섬기는 것, 그게 우리가 가야 될 길이죠. 왜 그렇습니까? 성도는요, 서로 피 한 방울 안 섞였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한 공동체요, 한 몸이요, 한 뜻을 가진 사람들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기 기독교 연구를 했던 그 신학, 신약학자 하워드 마샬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상적인 그리스도인 공동체는 혈연관계가 없는 사람들 사이에서 혈연관계인 형제와 자매들 사이에 기대되는 애정적 유대가 나타나는 거다. 말이 어렵습니까? 초대교회 공동체 특징은 혈연 공동체에서 느끼는 그 진한 애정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정말 백조 같은 거예요. 그들은 공동체적으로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그 안에서 사랑을 베풀고 공동체 전체가 이웃에게 아낌없는 사랑을 베풀고 그 사랑이 비그리스도인들에게 감화를 주었습니다. 미신자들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을 믿었고 혈연관계보다 더한 사랑을 받으면서 놀라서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공동체적으로 사랑하고 있나요? 하나 되기 위해서 무엇하고 있나요? 공동체 안과 밖에서 어떻게 하면 자비를 베풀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여러 가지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그 평가하는 내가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 있지 못한다면 결국 우리는 개인주의자처럼 생각, 행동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어, 다른 사람의 테두리에 대해서는 평가할 수 있지만 자신의 테두리에 대해서는 전혀 평가받고 싶지 않다면 아, 문제가 되겠죠. 저는 금주에 우리가 지금 성도들 다 모여서 아픈 성도들과 가족들을 위해서 울며 같이 기도하고 있는데요. 정말 중요한 세-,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깊은 사랑을 서로 간에 느낄 수 있었던 힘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기회를 통해 느꼈으면 좋겠어요. 초대교회가 세상을 놀래켰던 것처럼 우리가 여기서부터 출발하기를 원합니다. 기도가 있을 때 교회는 성숙하고 사랑이 들어갑니다. 특별히 문제를 볼 때마다 기도하면서 마음을 하나로 묶는, 그래서 세상을 놀래키고 은혜를 나타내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혈연 공동체보다 더 우월한 사랑 공동체, 그게 참 교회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가 이런 곳이 되기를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공동체적으로 복을 빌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오늘 팔 절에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헬라어로 텔로스예요. 결론적으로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문맥을 보면 지금 이게 삼 장이잖아요. 이게 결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말이에요. 이 말은 성도가 행동이나 마음에 있어서 세상과 성도들이 이 사람은 성도이고 이 사람은 참 교인입니다라고 결정짓게 만들어주는 핵심적인 그런 삶의 양태, 그것을 말하기 위해서 이 말을 한 것이죠. 여러분, 특별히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방금 전에 살펴보니까 마음을 같이 했죠. 이번엔 무엇입니까? 복을 빌래요. 싸우지 말고 복을 빌랍니다. 구절 보십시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다. 무슨 말이에요? 이 말씀은 가끔 우리가 식사하러 가서 밥집 가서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밥맛 없어서도 그렇지만 너무 불친절해서 마음 상할 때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싸우십니까? 밥 나왔는데 서로 섞은 밥입니다. 음식 먹는데 음식에 막 머리카락 계속 나옵니다. 그러면 마음 상하죠. 그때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가 참 세상을 살다 보면 싸울 일들 많아요. 복을 빌어주라는 것입니다. 밥 섞은 거 있으면 바꿔서 먹고, 머리카락 나오면 나갈 때 복 빌어주고, 적어도 싸우지 않는 삶, 십자가 목걸이였으면 십자가 지는 삶, 십자가 은혜 받았으면 십자가 드러내는 삶, 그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복이 되기 위해 죽어주셨잖아요. 그러면서 다 이뤘다 하셨는데 이게 헬라어로 테테슬, 테텔레스타이 이런 말이죠. 그 뜻이 맡겨진 일에 흠없이 완료했다, 종으로서 완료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것이 구속이에요.
무슨 뜻이에요? 만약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종으로 오셔서 모든 것을 완료하시고 죽으신 것이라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주님께서 맡겨진 그 삶에 종이 되어 흠없이 완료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먼저 그리스도께서 소명을 흠없이 완료하셨다면 내가 종이 되어 하나님께서 맡긴 소명을 완료하기 위해 모든 헌신을 드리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귀한 일인가, 그 생각을 하라는 거죠. 교회사학자 이랬지 않습니까? 거주민 나그네. 세상에 거주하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 베드로전서의 상황은 그렇습니다. 정부는 부당합니다. 주인들은 불공정합니다. 결혼은 위기 상황입니다. 이 삶의 한복판에, 그런데 그때 복을 빌라는 거예요. 맡겨진 소명이라는 믿음을 갖고 주님이 맡기셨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종으로서 복을 빌어주며 축복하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우리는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종이라는 거예요. 소명에 충실해야 될 종이라는 겁니다. 가정, 직장, 교회, 종의 섬김, 그게 필요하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그 일을 해야 되는 청지기로서 테텔레스타이, 그 삶을 살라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 보시고 복을 베푸신다는 거죠. 복에서 복으로 이어지는 삶, 그 삶을 추구하라는 겁니다. 베드로는 그리스도께서 복에서 복으로 이어지는 삶을 우리에게 선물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 절부터 십이 절 보면 어, 시편 삼십사 편 십이 절, 십육, 십이 절부터 십육 절을 인용해 가지고 세 가지로 권면을 합니다. 첫째가 복을 이어받는 자라면 말을 조심해라. 그래서 복을 이어받으라 이렇게 얘기해요. 거기 시편 삼십사 편 십이 절 십삼 절 이렇게 써 있습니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우월한 태도로 평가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저들보다 우월하다, 낫다는 마음이 아니라 종의 마음, 종의 마음, 그게 주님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어받은 자라면 화평을 세워서 복을 이어받으라. 삼십사 편 십사 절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쫓아 따를지어다. 무슨 뜻이에요? 먼저 용서받은 자라는 것을 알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쌍히 여기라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하게 된 것처럼 갈등 상황이 올 때 싸우지 말고 화평의 대상으로, 화평의 대사로 쓰고 불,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이번에 우리나라 중국 대사가 한국을 비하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사회가 좀 시끄럽습니다. 비엔나 조약 어겼다는 거죠. 내정에 간섭했다는 것입니다. 상대국 무시한 거니까요. 민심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어떨까요? 우리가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과 화평의 언약 맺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화평케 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께서 맺은 언약을 우리가 부끄럽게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늘 기도하며 성령을 따라서 화평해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는 복을 이어받은 자라면 하나님의 눈과 귀와 얼굴이 함께함을 늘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 마음으로 복을 빌라는 거예요. 시편 삼십사 편 십오 절부터 십육 절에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감찰하심, 그 앞에 숨을 자 없다는 거죠. 주의 눈이 의인을 향하시고 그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악행하는 사람들은 그 얼굴을 향해 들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 앞에서 한 것이 하나님 앞에서 평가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시고 반드시 상과 벌을 내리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왜 복을 비십니까? 궁금하게 만들 만큼 복을 빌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저도 참 복을 잘 빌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그런 삶. 얼마나 사람들이 놀랄까요? 사람들이 왜 그러세요? 라고 물어보면 예수님이 우리의 복이 되셨기 때문에 복을 빕니다. 이렇게 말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만약 지금 우리 하루의 삶이 딱 맞춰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그 저녁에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상을 받게 된다면 어떻게 살까요? 달라지지 않겠어요? 일부러 웃을 거예요. 일부러 성실할 거예요. 일부러 섬길걸요. 일부러 천사같이 그렇게 행동할 겁니다. 그런데 저 천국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상이 분명하다면 달라져야죠. 빅토르 위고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죽는 게 두려운 것이 아니고 한 번도 제대로 산 적이 없는 것이 두려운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미운 오리 새끼의 삶이 아니라 백조가 될 날을 기다리면서 하나님 앞에 성숙으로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완벽을 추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부단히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라는 거예요. 상대방을 변화시키려고만 하지 말고, 싸우려고만 하지 말고, 실패하더라도 자신이 얼마나 회복되어야 할 존재인지를 먼저 살펴보고 복을 빌어주고 성숙으로 나가는 것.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를 향한 도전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현실에서 우리는 늘 약점이 노출됩니다. 미운 오리 새끼 같아요. 성숙을 지향해야 합니다. 군대에 막 입소한 훈련병 보십시오. 해병알이죠. 그러나 퇴소할 때 이등병 붙일 때 보면 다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완결하신 테텔레스타이의 모습을 보면서 성숙의 길을 걸어가야 돼요. 오늘 베드로가 결론적으로 얘기하잖아요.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절망하지 말고 종으로 섬기고 화평의 언약을 이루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공동체적으로 우리 자비를 베풀어야 돼요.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해야 돼요. 연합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안에 느낄 수 있도록 우리가 나서야 되고, 우리 바깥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가 다가가야 돼요. 마음을 같이 해야 돼요. 여러분, 미운 오리 새끼로 누가 머무르고 싶겠습니까? 다 백조가 될 날을 기대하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그날을 기대하면서 주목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복을 이어받을 자로 복을 빌어주면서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혹시 성숙하지, 모, 성숙하지 못한 모습이 있습니까? 주변에 믿지 않을 빌미를 주진 않고 있습니까? 성령께서 우리가 미운 오리 새끼에서 백조가 되기 원하십니다. 성숙으로 나가도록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실패가 있었습니까? 싸우지 마세요. 복을 빌어주세요. 내가 있는 곳을 사랑과 자비가 넘치는 곳으로 만들도록 마음을 같이하여 같이 기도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이 시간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숙으로 나가길 원합니다. 성숙한 삶, 성숙한 믿음, 성숙한 길로 우리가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하고 미련한 모습을 주님 말씀, 복을 빌어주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순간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고, 마음을 같이하여 이웃을 돌아보며, 마음을 같이하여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은 우리가 어찌 죄악 가운데서 어찌 잘못된 길에서 있겠습니까? 미운 오리 새끼로 멈춰 있어야 되겠습니까? 성숙의 아름다운 백조가 되는 길, 그렇게 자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내 둔함과 어리석음, 성숙하지 못함을 용서해 주시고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고, 마음을 같이하여 사랑하고, 마음을 같이하여 사랑을 베푸고, 싸우지 말고 복을 빌어주는 주님이 주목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며 복을 빌어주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는 얼마나 복을 빌어주는 자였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며 사랑을 베풀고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었습니까? 그리스도께서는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시고 종으로 섬기셨는데, 그리스도께서는 생명까지 주셨는데 우리의 이 완악해진 마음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 성숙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복을 빌어주게 하소서. 마음을 같이하여 사랑을 베풀고 마음을 같이하여 사랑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보고 예수 믿고 싶어지고 우리 교우들이 그 사랑 때문에 더 교회 안에서 마음을 열고 둥지를 틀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먼저 시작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